향기가 정말 좋은 숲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숲 해설가 도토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숲해설가 민들레입니다.
네, 향기가 좋은 나무에 대해서 오늘 알아볼 건데요. 지금 제 뒤에 있는 친구가 있어요. 선생님, 이렇게 가시가 많은 친구들을 뭐라고 부르나요?
가시가 많은 친구라기보다 지금 저희 뒤에 위치하고 있는 이 자라고 있는 이 나무는 향나무입니다.
네. 아, 향나무요?
네.
혹시 이름에서 말하는 것 같이 향기가 나나요?
그럼요. 우리 향나무는 저희가 어렸을 때부터 많이 맡아왔던 향이에요. 혹시 향나무 향기 맡아본 적이 있나요?
저는 기억이 잘 안 나는데요.
제사를 지낼 때 항상 향나무를 각 잘라서 깎아서 그거를 제사상에 향불 재료로 썼습니다. 혹시 기억나나요?
네, 연기를 피우는 그 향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럼 향나무 말고는 다른 나무는 이런 향이 나지 않나요? 어떤 나무가 있을까요?
저희가 지금 숲속에 왔는데 일반 도심의 가운데 있을 때보다 숲속에 들어와 있을 때는 좀 청량감도 느끼고 알게 모르게 미세한 어떤 향기를 맡을 수 있습니다. 그 미세한 향기가 피톤치드라는 향기예요.
아, 피톤치드요?
네. 특히 피톤치드는 침엽수에서 많이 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많이 아는 소나무에서도 많이 나고요. 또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장성의 편백림이 있죠.
네,
네, 그 편백림에 가도 피톤치드 향기가 많이 나는 편백나무가 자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까? 그럼 저희가 가지 않고 편백림 향을 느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네. 물론 있지요. 요즘에 편백나무를 이용해서 간벌을 하거나 했을 때 그 나오는 부산물로 큐브 칩을 만듭니다. 구슬로 만들었을 때는 공기와 닿는 면적이 좀 작고 큐브 정육면체로 만들면 공기와 접촉하는 면이 넓어집니다. 그렇게 넓어졌을 경우 공기에 휘발되는 향기가 더 많기 때문에 큐브를 이용해서 무언가 만들기로 쓰이기도 합니다.
네, 그럼 저희도 한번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은데 만들 수 있을까요?
네. 그럼 물론입니다.
피톤치드를 느낄 수 있는 어떤 거를 만들어 볼 건가요, 선생님?
네, 저희는 오늘 편백볼을 이용해서 향기 주머니를 만들어 볼 것입니다.
네, 그럼 저희가 향기 주머니 만들기 전에요, 숲에 갔을 때 이런 피톤치드를 많이 느낄 수 있는 시간대가 따로 있나요?
물론입니다. 피톤치드는 오전 10시에서 11시, 12시 이 사이에 숲속으로 가면 나무가 생장하면서 가장 많이 활동을 하는 그런 시간이기 때문에 그때 피톤치드 향기를 우리가 마음껏 마실 수 있고 우리 몸의 건강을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요즘엔 산림치유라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네, 산에 들어가면 저절로 치유가 될 것 같은데요. 산림치유가 어떤 뜻인지 정확하게 좀 알려주시겠어요?
네, 산림치유는 숲속에서 가지고 있는 나무나 식물이나 음이온이나 이런 숲속의 인자를 이용해서 우리 몸이 조금 더 건강해지고 활발한 기운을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함양시키는 것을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산림치유사들이 하는 일입니다.
네, 선생님, 그럼 한번 저희가 피톤치드를 활용한 향기 주머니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향기 좀.
재료에는 어떤 것이 있나요?
네, 재료에는 지금 용기에 담겨져 있는 피톤치드 볼과 그리고 주머니, 그리고 숟가락과 여기 중요한 편백수가 있습니다.
네, 편백수가 따로 필요한 이유가 있을까요?
네, 저희가 향기 주머니를 만들어서 자동차 방향제로 쓰던지 아니면 베개머리맡에 놓든가 옷장에 놓든가 이렇게 쓰다 보면 나무이기 때문에 시간이 흐르면서 향기가 휘발되어서 사라지기도 합니다. 향기가 적어졌을 때 피톤치드 수를 쫙 뿌려주어서 다시 피톤치드 향기가 많이 우리가 느끼고 맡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게 편백수입니다.
네, 그럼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처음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주머니에 스푼을 이용하여 편백나무 볼 큐브를 안으로 담아주십니다. 너무 가득 담지 말고 약간의 여유가 있게 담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큐브가 들어가.
네, 향기도 좋고 모양도 참 예쁘네요. 오늘 선생님과 함께 편백볼을 활용한 향기 주머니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